여기 두 개의 인생이 있습니다. 자유가 없는 인생과 두 눈이 멀어버린 인생입니다. 생각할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만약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아마 이 남자의 인생을 보시면 선택하는데 조금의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여기 십구 세기 최고의 피아니스트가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톰 위킨스라는 이름을 가진 남자였죠. 그는 자신이 만든 곡을 연주하며 마지막 콘서트를 끝마쳤고 연주에 감동한 많은 사람들은 그를 위해 기립박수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톰 위킨스는 십구 세기 최고의 피아노 연주자 중에 한 명이었고 동시에 십구 세기 가장 안타까운 피아노 연주자였습니다. 톰 위킨스의 연주는 언제나 아름다운 선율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연주할 때 독재자처럼 관중의 감정을 지배했고 꿈속에서 듣는 것처럼 부드러운 멜로디를 선사했죠. 그러나 그는 인종차별과 노예제도가 있던 십구 세기에 흑인으로 태어나 노예로 팔렸으며 자폐증이 있었고 동시에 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천팔백오십 년 미국에서 노예의 아들로 태어난 톰 위킨스는 신문사의 편집자였던 베튠에게 팔리게 됩니다. 베튠은 톰 위킨스가 정신적, 신체적으로 문제가 있으며 앞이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후에 톰 위킨스가 이와 같은 문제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후 노예의 일을 못할 거라는 생각에 매우 실망했으나 베튠은 이 아이가 굉장히 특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세 살경에 앞을 볼 수 없었던 위킨스는 베튠의 딸이 연주하고 있는 피아노 소리에 관심을 보였고 네 살 때는 피아노 기술을 혼자 습득했습니다. 그리고 비가 내리던 날 The Rainstorm이라는 노래를 작곡하게 됩니다. 그는 자폐증이 있었고 눈이 보이지 않았지만 음악에 있어서만큼은 천재적이었습니다. 운율을 듣기만 해도 피아노 음감을 알고 연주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루에 열두 시간 이상을 연주했죠. 쉬고 있을 때는 새소리와 같은 자연소리에 울림을 맞추고 그릇을 두드리며 어떤 소음도 음악으로 바꾸려고 노력했습니다. 모차르트에 비견되는 재능을 갖고 있던 톰 위킨스의 명성은 금방 높아집니다. 위킨스가 여덟 살이 되었을 때 스타디움에서 네 번의 콘서트를 진행했고 그 해에만 그는 십만 달러 이상을 벌어들입니다. 톰 위킨스는 그 네 번의 투어 이후 십구 세기 최고의 피아노 연주자로 인정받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십팔 세가 된 그는 여전히 미국과 캐나다를 오가며 피아노를 연주했고 매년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폐증을 앓고 있었기에 자신이 얼마나 큰 수익을 벌어들이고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가 번 돈은 그를 노예로 사들였던 베튠의 주머니로 들어가고 말았죠. 베튠은 톰 위킨스가 성인이 될 때까지 숙소와 음식, 악기를 제공하고 한 달에 이십 달러씩을 지급했습니다. 그리고 톰 위킨스의 부모에게 일 년에 오백 달러와 음식, 숙소를 제공하기로 계약합니다. 물론 공짜가 아니었죠. 일 년에 이만 달러에 달하는 톰의 공연 금액 중 구십 퍼센트는 베튠이 가져갔습니다.
사실 톰 위킨스는 미국의 남북전쟁 덕에 이미 오래전부터 노예 생활을 벗어난 상태였지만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의 장애 때문에 베튠 가족이 후견인으로 남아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를 사들였던 베튠이 사망한 이후에도 위킨스의 재능을 이용하려는 베튠의 가족 때문에 위킨스는 계속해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 장기간의 법적 문제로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미 백악관에 초대되어 연주할 정도로 유명인이었으나 진정으로 자신의 재능이나 노동의 성과를 누릴 수가 없었으며 전 생애 동안 베튠 가족에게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었죠. 톰은 두 눈이 보이지 않았으나 십구 세기 최고의 연주자였고 음악을 보는 눈은 누구보다 밝았습니다. 다만 평생 자유롭지 못할 뿐이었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여러분은 두 눈이 없는 인생과 자유가 없는 인생 중 어떤 것을 선택하실 건가요? 톰 위킨스에게 두 눈과 자유 중에 하나를 주겠다 말하면 그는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만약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어려운 결정이지만 사실 우리는 선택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미 다 갖고 있기에 모든 걸 볼 수 있고 모든 걸 할 수 있을 테니 말이죠.